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는 한국이 살 길 300가지 중 28번째입니다. 28번째. 황금을 보기를 돌같이 할 정직 정치의 지도자가 나와야 된다. 황금을 보기를 뭘 할? 돌같이 할 정직 정치할 민족의 영웅이 나와야 된다. 그런 제목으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황금을 보기를 돌같이 하라는 것은 옛날에 최영 장군이 했던 그 아버지가 했던 말을 최영 장군 묘에도 있고 또 우리가 초등학교 때도 황금을 보기를 돌같이 하라, 저 공무원 교육에도 그렇게 해놨더라고요. 아무쪼록 오늘날 정치가요, 돈 벌기 정치에, 그러니까 5년 동안 싹 털어먹을 거 최대한 털어먹고 나가. 여러분 그걸 모르십니까? 도둑놈 새끼만 정치에 우리가 투표해서 뽑아놓고 살고 있어요. 그래서 뭐 어떤 인사는 우리 한국은 돈이 없는 거 아니고 도둑놈이 많다. 이번 어떤 후보도 그 말 살짝 인용하더라고요. 한국은 돈이 없는 거 아니라 도둑놈이 많다. 할 수만 있으면 자기 패거리들 이용해가지고 최대한 정책도 자기 돈 벌기 위해서 모든 거 나라 털어먹고 나가려고 눈에 쌍불을 켜고 있는 것이 오늘날 우리나라의 실정입니다. 돈보다도 역사에 깊이 남는 정직 정찰 영웅이 나와야 돼. 돈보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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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족의 정신 지주가 될 정직 정치의 영웅이 나와야 돼. 정신 지주. 그러나도 대통령 끝나고 나면 연금 이번에 보니까 우리 문재인 대통령 1300만 원인가 받더라고요, 한 달에. 나는 그건 더 올려줘야 한다고 봅니다. 저는 그것을 도둑놈 못하도록, 도둑질 못하도록 2천만 원 채울 수 있도록 끝나고도. 왜냐? 대통령 되고 나서 이모저모로 초청한 데가 많을 텐데 가서 10만 원 내겠습니까? 2천만 원을 줘도 그게 더 싸요, 싸.
그래 어떤 사람은 아니 그래도 도둑질했는데 더 많이 주냐고. 그것이 문제야. 도둑질 못하도록 해야 돼. 최대한 정직 정치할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경금여석, 경금여석, 황금을 보기를 돌같이 하라. 얼마나 좋은 말입니까? 경금여석. 바로 정직 정치로 황금을 보기를 돌같이 해서 나라를 바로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직 그냥 보니까 전번에도 서울시장도 위원회, 별별 위원회를 다 만들어서 서울시 돈 다 뺀 것도 국민 그냥 서울시민들 몰라. 별 위원회를 다 만들어. 위원회가 필요는 합니다. 그러나 별별 위원회를 다 만들어서 자기 패거리들 그냥 도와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전혀 그것이 없다고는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러나 황금을 보기를 돌같이 할 어디 큰 바위 없을까요? 황금을 보기를 돌같이 할 정직 정치할 지도자 없을까요? 뭔가 단군 이래로 눈이 번쩍 뜰 수 있는 정직 정치할 그런 영웅이 없을까요? 우리 한국 역사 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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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지게 지도자로 남을 그런 참 멋진 대통령 한번 없을까요? 황금을 보기를 돌같이 하는 경금여석, 그게 바로 정직 정치 사상입니다. 정직 정치 사상. 황금을 보기를 돌같이 하는 그런 멋쟁이가 20대 대통령이 반드시 선출될 수 있도록 우리 국민들이 꼭 정신 바짝 차리고 우리가 선출해야 된다고 봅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